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게 된 이 기계는 경기도 김포시 장기동 김포 한강로에서 보내주신 부라더미싱 CS6000i, 이 기계는 지금 에러 코드가 계속 떠서 박음질이 전혀 안 되던 이런 상태인데요. 에러 코드 E6라고 E6, E6라는 에러 코드가 떠서 미싱 기계를 작동하지 못하셨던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 E6 에러 프로그램 뜨면은 기계 보통 설명서에는 이 부분 북집 반달 실이 엉켰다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은 그거 가지고 해결책이 되질 않습니다. 이 부분 북집 가마 청소했는데도 계속 에러 코드가 뜨고 기계가 움직이지 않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때는 기계 전체를 내부를 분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기계 분해를 해서 각 부분들, 움직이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 전체를 체크에 들어가야 됩니다. E6 에러 코드 뜬다 그래가지고 설명서대로 북집만 청소한다고, 북집만 청소해서 될 수도 있겠죠. 실이 엉켜 있습니다. 이렇게 에러 설명서에는 나와 있는데 그거 가지고는 조치가 안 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기계 내부를 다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거 문제가 발생하는 원인 중에 가장 큰 게 가정에 이런 진공청소기 있죠. 진공청소기를 이용해서 먼지를 빨아들이고 일단 먼지를 제거하고 나서 각 부분 살펴보셔서 걸리는 부분을 찾아내야 되는데, 이런 경우는 가정에서는 사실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진공청소기를 이용해서 내부의 먼지들을 먼저 제거해주고 전원선을 꼽아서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전원선을 꼽아서 예, 작동이 된다면 예, 이 원의 에러 코드는 예, 노루발 올림대에 이상이 있다는 이런 신호가 되겠습니다. 예, 컴퓨터로 만들어진 재봉틀, 예, 아주 편리한 용도로 사용되지만 한번 고장이 나게 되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거 수리하는 기사님들도 굉장히 힘든 부분이 컴퓨터가 내장되어 있는 이런 기계가 되었습니다. 예, 페달을 밟았을 때 E1 에러 코드가 떴었죠. 자, E1 에러 코드 예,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00 나오면 E1 에러 코드가 사라진 거죠. 그래서 아주 정밀한 부분을 요하는 이런 기계 사용자분들이 예, 고장났을 때 당하기 쉬운 이 에러 코드들 예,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수리에 임하셔야 되겠습니다. 찝을 넣어주고 북집 덮개를 끼워주고, 그렇죠? 노루발 끼워주고, 예, 위실 걸어주고 내려오고 실체기에 걸어주고, 자동 실끼기 장치가 있지만 여러 차례 사용하시면 자동 실끼기 장치는 저절로 고장이 나게 돼 있습니다. 이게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는데 소모품이죠. 이 부분 고장나면 또 기계 사용자분들은 기분 나쁩니다. 그래서 저는 꼭 손으로 실을 끼웁니다. 그러니까 자동 실끼기 장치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정상 바느질이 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04번이죠. 패턴 채널 04번 지그재그, 그렇죠? 후진 버튼도 정상 작동되고 있고, 07번 오버록 스티치라고 그러죠. 옷감 가장자리에 놓고, 그러니까 이 기계는 진공 청소기의 도움으로 수리가 90% 정도 됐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커버를 덮고 이런 식으로 커버가 덮어지는 이런 기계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러 코드 안 뜹니다. 사라졌죠. 스피드는 중간쯤에 놓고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땀수 패턴이죠. 땀수 다이얼 넓게, 후진 버튼, 각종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잘 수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에러코드 진공 청소기를 이용해서 가정에서 분해에 자신이 있으신 분은 뜯어서 각종 먼지를 흡착식으로 빨아들여서 수리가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 경기도 김포시 장기동 김포 한강로로 에러코드 E6, E1 나왔던 거 수리를 마치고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미싱박사 윤태용 감사하게 고객님 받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